안녕하세요. 모두의 후기의 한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장도연 실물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는 순간 저희 때 뽀빠이라는 만화 있는데 만화 속에 나오는 캐릭터 뽀빠이의 여자친구 올리브라고 키 크고 마른 여성의 캐릭터가 있었는데 그분의 느낌이 상당히 강했고 실물로 보면은 이분은 훨씬 더 말랐습니다. 화면도 말라 보이는데 실물이 정말 말라 보였어요. 그러니까 키는 추정으로 한 170 한 중반 정도인데 몸무게가 한 50kg대 정도라서 실물로 봤을 때는 너무 말라서 전봇대의 느낌도 살짝 느껴졌었고 실물보다는 화면이 훨씬 더 얼굴도 그렇고 피지컬도 그렇고 훨씬 잘 나오는 느낌이고 얼굴이 너무 마르시다 보니까 얼굴이 살짝 길어서 약간 이 턱이 앞쪽으로 좀 돌출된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연예인에 대한 포스는 못 느꼈고 코미디언은 한 적이 없는데 장도연 씨가 처음이죠. 이분은 하지 않으려고 했었거든요. 예, 댓글 하나를 보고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어떤 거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한혜진도 한혜진이지만 지금 영상으로 보니 장도연의 피지컬이 한혜진하고 비교를 해도 뒤처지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만약에 저도 실물을 두 분의 two shot을 보질 못했으면 이분하고 똑같은 생각을 제가 했을 겁니다. 제가 한혜진 씨를 정말 많이 보게 된 거는 나 혼자 산다? 거기서 보면은 모델이라는 이미지보다는 예능의 느낌이기 때문에 때로는 제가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아, 저런 분이 어떻게 월드 클래스에서 모델을 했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장도연 씨하고 같이 있을 때도 딱히 크게 피지컬로는 뒤처지지 않는다, 장도연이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실물 보고 완전히 바뀌었죠. 요즘 어떻게 설명을 해야 듣는 분들이 잘 와닿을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좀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혜진 씨를 외국의 스포츠카의 느낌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외국 차 중에서도 페라리의 느낌? 근데 페라리라는 차가 영상 속에서 봤을 때는 잘 빠지고 미끈하고 그런 느낌으로만 묘사되고 그 외적인 게 나타나지가 않는데 모터쇼나 이런 데 가서 돼 있는 걸 보면은 그 웅장한 감탄을 자아내고 포스가 엄청 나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다른 차가 옆에 있어도 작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근데 굉장히 미끈하고 근육질의 느낌. 한혜진 씨가 그런 느낌이고 장도연 씨가 옆에 있을 때 느낌은 제가 이런 차를 폄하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장도연 씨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 차량 중에는 K5 정도? 그 정도의 느낌? 근데 한혜진 씨 옆에 누가 있든 말든 간에 다 저렇게 될 겁니다. 제가 옆에 정우성이나 이동욱 이런 사람들이 있었으면 아마 제 얼굴도 그냥 상당한 오징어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이분이 지금 얘기한 거는 비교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신 건데 비교를 하자면은 5의 느낌? 그 차하고 페라리하고 영상 속에 두 개를 보면은 그냥 차에 관심 없는 분들은 그냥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왜 페라리가 저렇게 비쌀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은 실제로 그 두 차를 실물로 봤을 때는 급 자체가 다르게 보입니다. 이 포스에서부터가 다르게 느껴져요. 제가 한혜진 씨하고 장도연 씨 봤을 때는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페라리와 K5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떠한 차를 폄하하거나 이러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장도연 씨 같은 경우는 모델이 아니라 코미디언이니까 항상 같이 계셨던 분들이 뭐 박나래나 뭐 이국주 이런 분들 위주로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외형적으로는 그분이 굉장히 튀고, 야, 코미디언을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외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는 있죠. 근데 대진이 좋았던 거지. 장도연 씨가 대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와, 저 정도 외모인데 뭐 모델이나 배우 이런 걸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외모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날 당시 모델분들도 받고 봤는데 모델들은 다르더라고요. 품평회나 이런 데 가서 워킹이나 아니면 서 계셔 있는 모습들을 모델들을 보고 있으면은 같은 키라고 해도 달라요. 예전에 무한도전 때 모델 특집 했을 때 정준하 씨가 키가 상당히 큰데 어떻게 유재석 씨가 얘기했을 때 키는 같은데 뭔가 다 다르다고. 제가 이렇게 백날 첫날 얘기를 해도 잘 전달이 되려나 모르겠네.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상대성 오징어론이라고 있거든요. 옛날에 한창 있었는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동안 이슈가 되고 많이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상대성 오징어론이라고 이승기 씨하고 요 PD님하고 있을 땐 당연히 이승기 씨가 이렇게 돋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송중기하고 이승기 씨, 이때는 송중기 씨가 외모가 확 올라가잖아. 근데 조인성 씨하고 송중기 씨 이렇게 두 개 봤을 땐 또 눈길이 조인성이한테 가고, 그 다음에 조인성 씨랑 정우성 씨랑 있을 때는 또 정우성 씨가 상당히 좀 빛을 발휘하고, 근데 제가 이 모델분은 누구인지 모르겠는데 우성이 형님도 이 옆에 모델분하고 봤을 때는 이분한테 눈길이 훨씬 가고, 장도연 씨가 그동안에 대진이 상당히 좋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인생을 살아봐서 하나 얘기해드리지만은 뭐 어떤 클럽이나 이런 데를 갔을 때, 아, 내 친구 중에 잘생긴 남자애가 있으면은 그 남자애 따라가면 나한테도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고, 그건 여성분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런 콩고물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좌절만 맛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돋보이고 싶으면은 <laughs> 본인보다 조금 외모적으로 떨어진다 싶은 분하고 다니시는 게 아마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또 신기한 거는 이런 게 있죠. 예, 여자분들은 모르겠는데 남자들 같은 경우는 같은 친구라지만 아, 내가 저 새끼보다는 얼굴이 훨씬 낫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또 상대방도 그런 생각을 해요. 서로 제3자의 여자가 봤을 때 둘 다 참 병신 같은데 거기에 더 과감은 그거죠. 누가 더 잘생겼냐 막 이렇게 물어보고 대답해달라고 여성분한테 난감한 질문들을 나이트클럽에서 예전에 많이 해서 둘 다 맨날 뺀지 맞고 안 되고, 거기에 또 서로 남 탓하지? 너 때문에 안 됐지, 너 때문에 안 됐지, 너가 왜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바람에 여자가 나갔다.
헛소리하고 앉았고, 제3자의 여성이 봤을 땐 둘이 참 똑같은데, 오늘 뭐 아무튼 장도연 씨 얘기를 하면서 장도연 씨도 실물 후기는 키도 크시고 정말 예, 늘씬하시고 옆에 한혜진 씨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진 것 뿐이지, 예, 실물로서는 제가 생각할 땐 좋았던 연예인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후기!